내 나이 70에 재혼하려는데 아들의 충격적인 반대 이유.
엄마, 제발 정신 좀 차려요. 그 나이에 무슨 재혼이에요?
그날 내 아들은 내 앞에서 소리를 질렀습니다. 하지만 내가 처음으로 그에게 말했죠. 70이라도 사랑하면 안 되니. 사랑 맞습니다. 3년 전 실버 요가 교실에서 만난 동갑내기 김 선생님. 정갈한 말투, 다정한 성격, 매주 커피 한 잔 나누는 사이였죠. 그렇게 2년을 함께 하다 조심스럽게 서로의 집을 오가며 동거 아닌 동거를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얼마 전 그분이 말했어요.
우리 가족이 되어볼까요?
내가 세상을 다 가진 듯한 그 말. 그래서 용기를 내 아들에게 말했죠. 엄마가 결혼하려고 해. 그 순간 아들의 얼굴이 굳더니 말도 안 되는 이유를 뱉었습니다.
엄마, 그 사람 재산 노리고 접근한 사람이에요.
뭐라고?
작년에 그 사람 전 재산 날리고 파산했다는 거 알고 있었어요? 그 사람이랑 결혼하면 엄마 앞으로 된 집도 위험해요.
심장이 내려앉았습니다. 그리고 며칠 뒤 나는 직접 그분의 주민등록등본을 떼고 신용정보를 확인했습니다. 거기엔 아들이 말한 대로 수천만 원 채무와 과거 이혼 이력이 적혀 있었죠. 하지만 그 사실보다 더 충격적인 건 아들이 이미 그걸 알고 있었단 겁니다. 그것도 6개월 전부터요. 왜 그럼 그때 말 안 했어?
엄마가 외로워 보여서 그냥 행복하셨으면 해서. 근데 결혼은 아니에요. 그냥 연애만 하세요.
그 순간 나는 아들의 손을 잡고 조용히 말했습니다. 행복은 나이가 정하는 게 아니야. 난 사람을 본 거야. 돈이 아니라. 며칠 뒤 그분과 다시 마주 앉아 말했습니다. 우리 잠시 멈춰요. 대신 내가 당신을 믿고 있다는 건 잊지 마세요. 그 사람은 조용히 웃었습니다.
나도 그래요. 당신 하나면 충분해요.
여러분이라면 어떠셨을까요? 70살의 연애와 재혼, 자식의 반대 앞에서 멈춰야 할까요? 아니면 마지막 사랑을 선택해야 할까요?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? 여러분의 생각 댓글로 남겨주세요.